여러분, 혹시 이런 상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 출근길에 사무실 문을 나서면서 드디어 자유다 라고 외치는 모습을, 더 이상 아침 일찍 알람에 깨지 않아도 되고 싫은 상사 눈치 보지 않아도 되고 하고 싶은 것만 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자유로운 삶을 꿈꿔본 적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저는 지난 이 년 동안 은퇴를 경험하신 백여 분을 만나 인터뷰했습니다. 그분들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어보니 은퇴 후의 삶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오늘은 그분들이 가장 후회한다고 고백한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어쩌면 여러분에게는 아직 시간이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그래서 더욱 소중한 이야기 말이죠. 일. 매일 지갑을 열 때마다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돈 이야기입니다. 일만 열심히 하면 돼. 퇴직금 받으면 괜찮겠지. 애들 다 크면 여유로워질 거야. 젊었을 때는 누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고 여러분도 아마 그러실 겁니다. 삼십 대엔 승진과 연봉 인상에만 집중하고 사십 대엔 아이들 교육비와 대출 상환에 정신이 없고 오십 대엔 이제 좀 안정됐으니 노후 준비는 천천히 해도 되겠지 생각하죠. 그런데 은퇴하고 나면 매달 이십오 일이면 어김없이 들어오던 그 월급이 끊깁니다. 사십 년간 받아왔던 월급이 어느 날 갑자기 영원이 되는 거예요. 통장 잔고는 줄어만 가고 생활비는 그대로인데 말이죠. 김모 씨 육십칠 세, 전 중견기업 과장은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퇴직하고 세 개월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오랜만에 대학 동창들을 만나러 강남의 한 카페에 갔는데 아메리카노 한 잔이 사천오백 원이더라고요. 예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계산했는데 그날은 계산하면서 이게 우리 집 하루 전기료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친구들은 후식으로 케이크까지 시키는데 나는 못 시키겠더라고요. 칠천 원이 그렇게 큰 돈으로 느껴질 수가 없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김 씨가 결코 가난한 은퇴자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삼십 년을 성실히 다닌 회사에서 받은 퇴직금도 있고 국민연금도 월 육십만 원 정도 나오고 개인연금도 조금 있어요. 그런데도 매달 생활비를 계산해보면 빠듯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입니다. 사십삼 점 팔 퍼센트죠. 열 명 중 네 명 이상이 빈곤선 이하에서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모 씨 육십구 세 전 공무원의 이야기도 들어보세요. 공무원이니까 연금도 좀 나오고 큰 걱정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은퇴하고 보니 생활 패턴이 바뀌면서 오히려 돈이 더 많이 들더라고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전기료, 가스비는 늘어나고 심심해서 이것저것 사게 되고 특히 병원비가 만만치 않아요. 젊었을 때는 웬만하면 참고 넘어갔는데 이제는 조금만 아파도 병원에 가야 하거든요. 국민연금 하나만 바라보며 살기엔 턱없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 국민연금 평균 수급액이 월 오십팔만 원 정도인데 이걸로 한 달을 버텨야 하는 거죠. 그렇다고 아이들에게 매달 손 벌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 세대들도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않잖아요. 취업도 어렵고 결혼해서도 맞벌이해야 겨우 살 수 있는 상황에서 부모까지 부양하기는 현실적으로 힘들죠. 여러분, 혹시 지금도 나중에 모으면 되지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직 젊으니까 시간이 많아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복리의 마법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삼십 대부터 매달 삼십만 원씩 저축하면 육십 세에 이억이 넘게 모입니다. 하지만 오십 대부터 시작하면 똑같이 삼십만 원씩 넣어도 육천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은퇴 후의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차갑습니다. 이. 돈이 있어도 몸이 말을 안 듣더군요. 두 번째 후회는 건강이었습니다. 건강이 최고라는 말 누구나 알고 있죠. 부모님도 주변 어른들도 항상 하시던 말이고요. 하지만 진짜 뼈저리게 느끼는 건 언제일까요? 이십 대엔 밤새 술 마셔도 다음날 멀쩡했고 삼십 대엔 야근해도 괜찮았고 사십 대엔 밤샘 근무도 거뜬했습니다. 오십 대에도 나는 아직 젊어, 이 정도는 괜찮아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육십이 넘어가니까 몸이 정직하게 답해주더군요. 이모 씨 육십이 세, 전 건설회사 부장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현역 시절에는 새벽 오 시에 일어나서 현장 나가고 밤늦게 들어와서 술 한잔하고 자는 게 일상이었어요. 주말에도 골프 치러 다니고 운동이라고는 골프가 전부였죠. 그때는 몸이 좀 피곤해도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진짜 문제가 보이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자유시간이 많아졌으니까 여행도 다니고 등산도 하고 하고 싶었던 걸 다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첫 번째로 제주도 여행을 계획했는데 공항에서 이 시간 정도 걸으니까 무릎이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여행지에서도 삼십 분만 걸으면 허리가 아파서 앉아야 하고 계단 오르내리기도 힘들고 결국 숙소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어요. 박모 씨 육십사 세, 전 은행원은 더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은퇴하고 세 개월 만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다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왜 이제야 발견됐냐고 하시더라고요. 현역 시절에는 바빠서 건강검진도 대충대충 받았거든요. 이상해도 바빠서 나중에 봐야지 하고 넘어가고 지금은 매일 약 일곱 알씩 먹어요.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 약국이 단골집이 됐죠. 그리고 일주일에 병원을 이 삼 번은 가요. 혈당 체크하고 혈압 재고 정기검진 받고 은퇴하면 여유롭게 살 줄 알았는데 병원 다니는 게 더 바쁘네요. 실제로 우리나라 육십 세 이상 인구의 팔십구 점 오 퍼센트가 만성질환을 하나 이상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의료비가 전체 국민 의료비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요. 정모 씨 육십육 세, 전 제조업체 임원의 이야기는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아내와 은퇴 후 계획을 세워뒀어요. 유럽 여행도 한 달씩 다니고 국내도 구석구석 다녀보고 그런데 막상 여행을 떠나려니까 몸이 따라주질 않더라고요. 장시간 비행기를 타기도 힘들고 무거운 캐리어를 끌고 다니기도 어렵고 결국 당일치기나 일박 이일 여행이 고작이에요. 젊었을 때 은퇴하면 아내랑 로맨틱한 여행 많이 다니자고 약속했는데 지금은 집 근처 산책로 한 바퀴 도는 것도 힘들어요. 정말 후회됩니다. 젊었을 때 미리미리 운동하고 건강 관리할 걸 그랬어요. 여러분, 건강은 정말 돈으로도 살 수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 몸이 아프면 그 돈을 제대로 쓸 수도 없어요. 오늘 아침에 몇 층을 걸어 올라오셨나요? 숨이 차셨나요? 점심 먹고 바로 자리에 앉으셨나요? 퇴근 후에 운동 대신 소파에 누우셨나요? 지금 이 순간이 십 년 후, 이십 년 후 내 몸을 결정하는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삼. 전화를 걸 사람이 없더군요. 세 번째 후회가 가장 마음 아팠습니다. 바로 인간관계였습니다.
퇴직 전에는 생각해 보세요. 매일 만나는 동료들, 회의에서 토론하는 사람들, 점심시간에 함께 밥 먹는 동료들, 퇴근 후 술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루 종일 누군가와 대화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은퇴하고 나면 박모 씨 육십오 세 전 대기업 차장의 이야기입니다. 퇴직하고 한 달 정도는 좋았어요. 이제 자유다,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니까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전화라도 걸어보자 싶어서 휴대폰을 봤는데 주소록을 쭉 내려보니까 거의 다 회사 사람들이에요. 부장님, 과장님, 후배들. 그런데 이제 연락하기가 어색하더라고요. 나는 퇴직했는데 그 사람들은 아직 현역이니까 뭔가 다른 세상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연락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하루 종일 말을 한마디도 안 하는 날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내가 시장 가고 없으면 정말 아무하고도 대화를 안 하는 거예요. 티비만 보다가 하루가 끝나고 이런 날이 일주일에 서너 번은 되더라고요. 외로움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건지 몰랐습니다. 이씨 육십팔 세 전 공무원의 고백도 들어보세요. 공무원은 은퇴 후에도 동호회나 모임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실제로도 있긴 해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까 다들 자기 현실 자랑하기 바쁘더라고요. 누구는 자식이 의사가 됐다. 누구는 사업해서 돈 많이 벌었다. 누구는 손주가 명문대 들어갔다. 그런 얘기만 하니까 오히려 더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그런 모임도 안 나가요. 집에서 혼자 있는 게 낫더라고요. 그런데 혼자 있으니까 또 외로워요. 정말 딜레마예요. 특히 남성분들은 더 심각해요. 통계를 보면 여성들은 은퇴 후에도 친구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비율이 높은데 남성들은 직장 밖에서의 인간관계가 거의 없어요. 골프 모임 정도가 전부인데 그것도 경제적 부담 때문에 계속하기 힘들어지죠. 최모 씨 육십삼 세 전 중소기업 사장의 이야기. 사업할 때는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거래처 사람들, 직원들, 각종 모임의 사람들.
그때는 인맥이 넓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사업을 정리하고 나니까 그 사람들과의 관계도 끝나더라고요. 이익관계가 없어지니까 연락할 이유가 없어진 거죠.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십 년 동안 매주 함께 골프 쳤던 사람들도 점점 연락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다들 각자 바쁘고 경제적으로도 여유가 없으니까 결국 혼자가 되더라고요. 가장 마음 아픈 건 이런 외로움이 우울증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우울증 유병률이 이십오 퍼센트가 넘습니다. 네 명 중 한 명이 우울증을 겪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혹시 지금 떠오르는 친구가 있으신가요? 언제 마지막으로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눠보셨나요? 혹시 바쁘다는 이유로, 피곤하다는 이유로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홀히 하고 계시진 않나요? 희망은 있습니다. 마이너스 성공적인 은퇴 준비 사례들. 하지만 모든 은퇴자들이 후회만 하며 살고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은퇴 후 더 활기차고 의미 있는 삶을 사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그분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알아보니 바로 미리 준비했다는 거였습니다. 김모 씨 육십일 세, 은퇴 삼 년 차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저는 사십 대부터 본격적으로 노후 준비를 시작했어요. 매달 적금도 넣고 펀드도 하고 부동산도 조금씩 투자했죠. 그리고 오십 대부터는 운동을 시작했어요. 헬스장 다니고 등산도 하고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점점 몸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건 인간관계였어요. 직장 동료들과도 꾸준히 연락하고 동네 사람들과도 친해지고 취미 활동도 시작했어요. 사진 동호회에 가입해서 사진 찍는 재미에 빠져 살고 있어요. 지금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인 것 같아요. 또 다른 성공 사례, 이모 씨 육십사 세, 은퇴 사 년 차. 저는 오십오 세부터 준비했어요. 늦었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오 년간 열심히 준비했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건강이었어요. 매일 일 시간씩 걷기 운동을 했고 금연도 했어요. 술도 줄이고 정기 건강검진도 꼬박 받았어요. 그리고 새로운 일을 찾았어요. 완전히 쉬는 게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은 거죠. 지금은 동네 도서관에서 책 읽어주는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웃는 모습을 보면 정말 보람 있어요. 월급은 안 나오지만 마음은 더 풍요로워졌어요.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실천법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할까요? 첫 번째, 경제적 준비부터 시작하세요. 매달 수입의 십 퍼센트라도 노후 자금으로 저축하세요. 개인연금, 퇴직연금도 꼼꼼히 체크해 보세요. 부동산 투자도 고려해 보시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건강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하루 삼십 분이라도 걷기 운동을 시작하세요. 금연, 금주는 기본이고요. 정기 건강검진은 꼭 받으시고 스트레칭, 근력 운동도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 인간관계에 투자하세요. 오래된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보세요. 새로운 취미 활동, 동호회에 참여해보세요. 봉사활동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과의 시간도 더 많이 만들어 보세요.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준비 없는 은퇴는 후회만 남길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오늘부터 준비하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매달 십만 원이라도 저축 통장에 넣고 하루 십 분이라도 계단을 걸어 올라가고 오랫동안 연락 못한 그 친구에게 안부 문자 하나 보내보세요. 여러분의 은퇴 후 삶이 후회가 아닌 감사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준비한 만큼, 마음 쓴 만큼 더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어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씨앗 하나 심어주었기를 바랍니다. 긴 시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